네, 안녕하세요. 차박제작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평탄화 장비는 EV6고요. EV6 차를 구하기 너무 힘들어서 제가 식사하고 계신 택시 기사님을 붙잡고 무대비를 드리고 이렇게 차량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평탄화 장비 먼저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버튼이 아래에 있어요. 네. 현재 적용된 옵션이 박스 수납형과 6대4 좌우 분리형, 그 다음에 날개 연장, 길이 연장이 적용되었고요. 현재 트렁크에 보관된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EV6 차량이 딱 맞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EV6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폭이 상당히 좁거든요. 그래서 저희 평탄화 장비 폭이 현재 1m 3cm인데 장비를 넣으실 때 약간 비스듬하게 해서 오른쪽 왼쪽 튀어나온 C필러에 기스 안 가게 잘 주의해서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현재 트랜스포머형이 적용되어 있는데 6대4 중에 6부분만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슬라이딩 다리를 펼치시고요. 한쪽만 펼치게 되면 솔캠 모드가 이제 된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6대4 비율로 나눈 옵션입니다. 이렇게 6대4 옵션을 적용하시면 상판 왼쪽만 펼쳐놓고 여기서 식사를 하신다든지 옷을 갈아입는다든지 스텔스 차박하실 때 편안하게 앉을 수 있어요. 특히 EV6 같은 차량은 층고가 워낙 낮기 때문에 6대4 트랜스포머 옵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볼게요. 층고는 66cm 나오거든요. 이 정도면은 SUV 치고도 엄청 낮은 층고예요. 그래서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3대4 세팅해 볼게요. 아까 6대4 중에 6부분만 펼치고 이제 사용하실 경우에 저희가 이제 삼각형 모양 두 개와 작대기 하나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여기 세로로 긴 홈에다가 이렇게 밑에서 끼워서 최대한 앞으로 당겨 주세요. 근데 지금 여기 저희가 높이가 조금 부족해서 요거는 제가 좀 수정해서 다시 제작할 예정입니다. 뒷부분 높이가 저희가 한 2cm 정도 부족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튼튼하게 이제 이렇게 하면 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저 4부분을 펼치게 되면 여기 가로로 된 지지대를 가로질러 주시고 요거는 그냥 끼워 이렇게 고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4분을 마저 펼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었고요. 제작된 길이는 길이 연장 펼치기 전의 길이가 1m 약 70cm고요. 길이 연장을 이제 한번 펼쳐볼게요. 길이 연장 부분을 펼쳤는데요. 이렇게 펼치게 되면 제가 헤드레스트를 뽑지 않고도 지지대를 설치할 수 있게 위치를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헤드레스트는 따로 뽑지 않아도 됩니다. 또 한번 옮겨볼게요.